안녕하세요. 독학구단 바둑입니다. 오늘은 박정환 구단과 리쉬안하오 구단의 취저우란컵의 32강전 대국을 초반 포석만 집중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바둑을 끝까지 보여드리면 굉장히 복잡한 바둑이 되는데요. 오늘은 초반 포석을 같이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결과를 말씀드리면 박정환 구단이 거의 다 진 바둑을 기적적으로 역전에 성공해서 반집승을 거두면서 16강에 진출했습니다. 흑이 리쉬안하오 구단, 백이 박정환 구단인데요. 리쉬안하오 구단은 초반은 정말 세계 최강입니다. 신진서 구단도 인정을 했어요. 초반 50수만큼은 정말 강하다. 아마 신진서 구단만큼 또는 더 강할 수도 있어요. 리쉬안하오 구단이 하나는 하점, 하나는 소목을 뒀고요. 박정환 구단도 하나는 소목을 뒀습니다. 바로 한 칸으로 굳혔고 박정환 구단도 날일자 걸쳐놓고 눈목자로 굳혔습니다. 소목은 굳히는 게 메리트가 있어요. 하나 굳혀두면 33과는 달리 그냥 거의 집으로 굳어지기 때문에 소목에 대해서는 굳히는 이유가 있습니다. 반면에 33은, 화점은 33 들어가는 게 있죠. 리쉬안하오 구단도 33을 들어가고요. 33에서 간명하게 처리할 수도 있는데 이런 형태가 됐을 때, 특히 아래를 끊었을 때는 정말 복잡한 정석이 나옵니다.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요, 대형 정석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일단 대형 정석 두면은 그 정석이 바둑판을 너무 많이 차지해서 바둑 두는 재미도 떨어져요. 그냥 외워서 두는 거잖아요. 그리고 바둑 실력 느는 측면에 있어서도 대형 정석 수순을 외워서 두는 게 뭐 그렇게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정석을 간명하게 두고 그 이후로 나올 수 있는 무궁무진한 다양한 변화들을 음미하면서 그 재미를 느끼면서 스스로 생각하면서 두는 게 재미나 실력 느는 측면 모두에서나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여기로 뒀을 때 굉장히 복잡한 정석이 나올 수가 있는데 이제 이렇게 됐을 때요. 이걸 이제 백이 젖힐 수는 없어요. 애초에 흑이 축이 유리한 상황에서 둘 수 있는 정석이기 때문에 여기를 끊기면 이제 맛보기로 이 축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백은 여기를 지켜야 되는데 여기 니으면 가장 간명한 정석입니다. 요거를 추천드릴게요. 여기를 젖혔을 땐 흑도 지키고 뭐 백도 호구 치고, 여기를 뒀을 때 호구 지키고 뭐 이런 복잡한 정석이 나오는데 너무 복잡하고요. 여기서는 그냥 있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흑도 여기를 지키게 되고요. 백이 끊는데 여기서 옛날에는 이렇게 많이 뒀죠. 이렇게 많이 뒀는데 이것도 뭐 충분합니다. 근데 요새는 이걸 많이 두는 것 같아요. 여기를 단수 쳤을 때 이을 수는 없거든요. 여기 나오니까 이을 수는 없는데 이렇게 두면 이제 백이 늘게 되고 때리게 되는데 집으로는 흑이 조금 덜 먹었는데 백한테 이렇게 눌리는 거 선수 안 당했고 백의 두터움도 좀 덜하다. 이렇게 해서 흑이 이런 선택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백도 한 칸 띄어서 이제 실리와 세력으로 일단락이 됐고요. 흑이 하변 큰 자리를 갔는데 뭐 여기서 한 칸 띄어서 상변을 키울 수도 있습니다. 박정환 선수의 실전 선택은 두 칸 뛰는 거였는데요. 뭐 이수나 이수나 뭐 여기 들어가는 거나 다 둘만한 취향 차이라고 봅니다. 네, 실전에서는 여기 두 칸을 두면서 좌하귀도 지키고 이 하변의 침입도 노리는 수를 뒀고요. 리쉬안하오 구단은 이제 여기를 두면서 양날개 형태로 큰 형태를 만들었죠. 이 흑의 모양과 백의 모양이 서로 마주보면서 대립하고 있는 포석이 됐고요. 여기서 박정환 선수가 재밌는 수를 뒀는데 저는 이 수법이 이번 바둑 포석에서 좀 배워볼 만한 수법 같아요. 어깨 짚는 수. 요거 상대 세력 삭감할 때 많이 두는 수죠. 요거를 두니까 리쉬안하오 구단이 밀었는데 이때 재밌는 수가 나옵니다. 이 한 칸에 붙이는 수가 원래 있는 수잖아요. 근데 이거를 그냥 먼저 안 붙이고 여기를 어깨 짚은 다음에 붙였습니다. 흑이 젖히니까 젖혀가지고 요거를 끊어주는 건 딱 백의 주문이에요. 늘었을 때 이 흑의 약점이 있고 이 흑 한 점 더 돌봐야 되니까 양쪽을 다 커버해야 되는데 흑이 한 번밖에 못 두죠. 그러니까 이게 백의 의도입니다. 그래서 리쉬안하오 구단도 그냥 있는 선택을 했고요. 이렇게 되니까 백이 한 칸 뛰었을 때 이 흑 두 점이랑 이쪽 오른쪽의 흑진영이랑 바로 차단이 됐습니다. 흑이 바로 넘어가는 건 안 나와요. 이렇게까지 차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백의 활용이 아주 잘 들어갔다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한 칸 뛰었을 때 이 호구로 두 점 머리 맞으면 안 되니까 흑이 여기 둬줘야 되는데 백이 이렇게 뛰니까 아주 훌륭하게 모양을 잘 잡았습니다. 여기서 리쉬안하오 구단의 정수는 그냥 이 세 점을 돌보면서 탈출하는 수였어요. 이 수가 가장 무난한 수인데 리쉬안하오 구단이 여기를 뒀거든요. 이 수의 의도는 정말 명확합니다. 여기를 막아주면은 이걸 치받겠다는 얘기죠. 치받았을 때 여기를 받으면 이쪽을 둬가지고 여기까지 백이 받아야 되는데 뭐 붙여서 이렇게 활용하면은 이쪽 집은 그냥 붙여뒀다 하더라도 이 활용이 엄청 기분이 좋죠. 이 세 점을 효과적으로 타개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건 너무 흑의 의도고 백이 받아줄 리가 없습니다. 더군다나 박정환 선수 정도 되는 선수면 당연히 받아줄 리가 없죠. 이 수가 인공지능 추천수인데 박정환 선수가 그대로 뒀어요. 아주 좋은 수입니다. 상대돌을 끊는 수, 상대돌을 끊고 내 돌을 연결하라. 요것만 지키면 바둑 정말 잘 둘 수 있거든요. 그런 수입니다. 리쉬안하오 구단이 어쩔 수 없이 울며 겨자 먹기로 선택이 없어요. 백이 여길 안 받았으니까 이걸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실전에선 이제 여길 막아서 공격했는데 여기 아래로 내리는 수가 조금 더 좋았네요. 왜냐면은 이제 실전에서는 흑이 붙이고 젖혔을 때 백이 여길 바로 젖히는 거는 흑이 호구 쳐서 딱 맛보기거든요. 이쪽 끊기는 약점이랑 이렇게 호구 치면 흑은 거의 삽니다. 그래서 흑이 귀에서 거의 살아버리는 게 남아서 실전에서 이렇게 막아가는 것보다 이렇게 두면 이제 흑이 젖히고 호구 치는 게 없잖아요. 바깥으로 나와야 되는데 흑이 바깥으로 탈출이 된다 해도 이 오른쪽이 흑 석점이 미생이기 때문에 양고마로 엮어갈 수 있다는 배석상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바둑은 항상 배석에 따라서 선택의 선악이 바뀌죠. 지금 이렇게 근거를 안 주고 중앙으로 몰아갔으면 백이 조금 더 재밌는 바둑이었는데요. 박정환 선수의 선택은 이쪽을 막는 선택이었고, 이렇게 두니까 리쉬안하오 구단이 붙이고 젖힌 수가 아주 좋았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여기를 젖히면은 이렇게 호구 쳐가지고 이 자리 이 자리 맛보기니까 백도 이 약점을 안 남기기 위해서 한 칸 뛰는 게 정수였고요. 이제 리쉬안하오 구단이 여기를 붙였는데 이 수요도는 받아주면 이 단수가 기분 좋다는 얘기죠. 이을 때 이렇게 둬가지고 이 형태가 됐을 때는 흑이 탄력이 풍부해서 바로 잡히는 건 없습니다. 단수 쳐도 패가 남아있죠. 그래서 이것이 흑이 의도라고 보고 박정환 선수는 귀를 단수를 쳐버렸고요. 여기서 리쉬안하오 선수의 치명적인 실수가 나오는데 그 실수는 바로 여기 치받는 수였습니다. 정수는요, 여기를 단수 치고 때릴 때 이쪽을 쳐야 됩니다. 이걸 백이 이을 수는 없거든요. 이 자리가 선수기 때문에 맛보기죠. 여기를 막으면 차단해서 귀가 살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백이 여기로 넘어가야 된다면 단수 하나 때려놓고 요걸 탈출시키면 이쪽도 약하기 때문에 백이 뭐 이런 데를 지키면 패맛이 남아있기 때문에 흑이 죽은 게 아니니까 충분히 둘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리쉬안하오 구단의 이 치받는 수의 의도는 막아주면 그때 요걸 하고 백이 여길 지켜야 되는데 이렇게 두면 내가 잡았다, 이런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박정환 구단이 이걸 응수를 안 하고 넘어가 버리니까 별게 없었어요. 이 뚫는 게 굉장히 기분이 좋아야 되는데 쌍립 서니까 아까 말씀드린 그 그림이 나왔죠. 이 흑 세 점이 약한 돌이고 미생인데 흑이 중앙으로 탈출해도 양고마로 엮어 쓰기 좋지가 않다. 딱 그 그림이 됐고요. 이렇게 해서 박정환 선수가 우세를 잡았는데 이제 리쉬안하오 선수가 요거를 이제 하나 하고 붙여서 타개하는 수법이거든요. 근데 박정환 선수 여기서 좀 아쉬웠던 게 이걸 받아줬단 말이에요, 손 따라서. 근데 여기서 입구자로 이거랑 이거랑 그냥 차단하는 아주 간단한 수입니다. 상대 돌을 차단하고 내 돌을 연결하는. 이 자리를 뒀으면 바둑은 정말 편할 뻔했어요. 이 둘 중에 하나는 죽거나 굉장히 시달리는 그림이 됐을 텐데 요거를 받아주니까 흑이 이제 리듬 타서 젖혀버렸죠. 이거 빵따님 하긴 했는데 흑이 희생타로 해서 요렇게 연결하니까 이 돌도 커버가 되고 이 돌도 커버가 다 타개가 됐어요. 그래서 아직도 이제 백이 좋긴 한데요. 긴 바둑이 됐고 이 이후로는 막 서로 실수를 주고받으면서 결과적으로는 중반에 박정환 선수가 실수를 많이 해가지고 이 중앙에 백돌 죽어가지고 이기기 힘들었거든요. 이 넉점 죽여가지고. 근데 끝내기 위해서 이제 기적 같은 역전으로 반집승을 했고요. 굉장히 어렵고 복잡한 바둑이었습니다. 후반은. 저희 이제 초반 수순을 살펴봤는데 굉장히 자주 나오는 모양인데 이 한 칸 굳히고 상대가 또 벌렸을 때 내가 다가온 수가 있으면은 이 어깨 붙이고 어깨 짚고 요 붙이는 수, 요거 굉장히 멋있는 수법 같아요. 한번 따라 해볼 만한 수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리쉬안하오 선수랑 박정환 선수 초중반 전투까지 살짝 살펴봤는데요. 이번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